마이크 좀 하고. 아니, 마이크 좀. 아니, 좀 가까이 해야 돼. 이렇게 조명을 가지고. 자.
동치미 권순자. 겨울밤 달빛이 깊어라. 항아리엔 조각난 달그림이 둥둥 떠있네. 달처럼 환한 동치미 한 사발, 아삭아삭 씹히는 겨울밤 이야기. 어스름한 달도 목이 마른지 지상에 내려와 국물 마시고 가네. 아삭 아삭 동치미 물을 씹으며 가네. 신선한 지난날이 개운하게 익을 때까지 제풀에 지쳐 물러지지 말라고 소금은 짠 힘으로 혼을 불어넣었지. 바람은 시련의 시간을 달래주었지. 항아리에 숨어든 달이 맛있게 익어가도록 서리는 서늘한 품에 한 계절 항아리를 고이 품어 주었지. 항아리를 고이 품어 주었지.
예, 지금 낭송하신 권순자 선생님은 양천문인협회 전 회장이셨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다음은 강은혜 선생님.